오디오 엔터테이너 오디언.
마이너스 금리 시대 1회 멋진 신세계. 현찰이 불법화된 날. 다음은 가까운 미래 봉급 생활자 스벤슨 씨와의 인터뷰 내용이다. 이해도 되지 않았어요. 마이너스 금리라니. 마이너스 금리를 처음 도입했을 때 시중은행에만 적용하니 예금자는 괜찮다고 했죠. 그런데 고액 예금자는 물론 나 같은 소액 예금자에게도 마이너스 금리를 물린다는 거예요. 내가 이자를 은행에 줘야 한다는 말입니까? 하고 물었죠. 그런데 내가 이자를 은행에 주는 건 아니고 내 원금을 차곡차곡 빼먹더라고요. 100만 원을 입금했는데 1년 후에 계좌에 찍힌 돈을 보니 98만 원이었어요. 허탈했습니다. 마이너스 금리가 일상화된 스벤슨 씨가 살아가는 이곳의 이야기는 마치 올더스 헉슬리가 쓴 멋진 신세계 속 한 장면 같다. 은행에 돈을 예금하면 수수료를 물어야 하는 세상. 정부가 현찰 보유를 불법화하는 세상. 상거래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한 개인의 소비 패턴, 활동 반경뿐 아니라 정치 성향과 성적 취향까지 파악할 수 있는 것. 헉슬리가 묘사한 미래 사회는 말 그대로 멋진 신세계는 아니었다. 그곳은 꿈꾸는 자들의 지옥이었고 자유로운 영혼의 감옥이었다. 마이너스 금리가 일상화된 이곳. 이곳은 실현 가능한 미래다. 대부분의 유럽 국가에선 이미 마이너스 금리가 적용됐고 일본도 이 대열에 합류했다. 이 나라들은 7년에서 10년 만기 장기 국채까지 모두 마이너스 금리다. 정부가 발행한 국채를 사면 이자를 돌려받는 게 아니라 수수료를 물어야 한다. 아직 선진국이라고 하기엔 조금 모자라지만 경제의 역동성만큼은 선진국 못지않게 떨어지는 우리나라도 시차를 두고 마이너스 금리라는 금단의 열매를 따먹을 날이 도둑처럼 찾아올 수 있다. 이미 이곳은 저성장이 일상화된 디스토피아다. 디스토피아는 유토피아와 반대되는 반이상 사회를 말한다. 전 세계의 수많은 학자, 정부 당국자, 은행가 등이 고성장과 충분한 일자리가 보장되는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며 갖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있다. 문제는 이렇게 고안된 정책들이 필요악이라는 명분으로 무차별적으로 사용되면서 모두가 빠져나오기 힘든 덫을 더 깊이 파고 있다는 사실이다. 주식과 부동산 등 자산 가격